한국의 유교문화유산, 향교와 서원. 정의향교. 정의향교는 조선시대 관립학교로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 표선면 성읍리 제주 성읍마을 정의현성 안의 서문 옆에 있는데 제주도 유형문화재 제5호로 지정되어 있다. 현위의 위패를 봉안하여 배향하고 지방민의 교육과 교화를 목적으로 하여 태조 8년인 1408년에 현재 서홍동에 창건하였다. 이후 정의와 대정으로 현이 분치된 후 세종 2년인 1420년 성산읍 고성리로 향교를 이전하였다가 왜구의 침입이 잦은 우도를 앞에 두고 있어 방어상 어려움이 있고 또 동부 지역에 치우쳐 서부 지역 주민들이 불편하여 세종 5년에 정의현성을 고성리에서 현 성읍리인 진사리로 옮기면서 서문 부근에 세웠는데, 고명학의 이건기에 따르면 당시 정의향교는 관아가 가깝고 여염집이 떠들썩하여 문묘의 자리로는 적합하지 않으며 더구나 대성전의 위치도 잘못되어 있다고 생각되어 순조 9년인 1809년에 화원동으로 옮겨졌다. 정의현성 안으로 이전한 것은 헌종 15년인 1849년 장인식 목사의 개청으로 현재의 위치에 자리 잡게 되었으며 1967년에 보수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다. 대부분의 향교 건물이 남쪽을 향하는 것과는 달리 정의향교는 정의읍성의 서문 옆 약간 높은 언덕에 동향으로 위치해 있으며 좁은 골목이 대성문까지 이어 있고 들어서서 정면이 내삼문과 담장을 두른 정신적 지주 공간인 대성전이며 남측 옆으로 강학 공간인 명륜당, 수선당과 수호사가 배치되어 있다. 대성전이 오른쪽에, 명륜당이 왼쪽에 있는 좌학 우묘의 구조를 띠고 있다. 대성전에는 모두 5성 22현의 위패가 봉안되어 있는데 공자를 주향으로 좌우에는 사성 위인, 안자, 증자, 자사, 맹자가, 동서벽에는 송조 사현과 우리나라 18현의 위패가 모셔져 있다. 주돈이와 정의 양위는 1982년에 봉안한 것이며 소설이 향교이다. 매월 초하루와 보름에는 분향례를 봉행하고 매년 음력 2월과 8월 상정일에 석전제를 봉행하고 있으며 주로 남원, 표선, 성산, 서귀 지회에서 300여 명의 유림들이 활동하고 있다.
정의향교는 현재 전패가 보관되어 있는데 이는 각 고을의 객사 안에 모셨던 전이란 글씨가 씌어있는 나무패인데 대전, 곧 임금을 상징하는 의물로서 현감 등의 지방관들이나 중앙에서 파견 나온 관리는 부임시와 초하루와 보름에 전패를 객사의 정청에 모셔놓고 예를 올리게 되어 있다. 정의현 객사의 전패는 구한말 객사가 헐리는 과정에서 일제 관원들이 매안하려 하던 것을 1912년에 오방열 등의 일부 유생이 오흥태의 사묘로 비밀리에 옮겼는데 이후 객사는 헐렸기 때문에 정의향교 대성전에 봉안하여 매년 춘추기 석전대제 때 제수를 진설하여 분향 헌작하고 있다. 이러한 연유로 매월 셋째 주 일요일에 문화재청과 제주특별자치도의 지원으로 정의현 객사에서 지역 유림과 주민, 방문객들이 참여하는 전패례 재현 행사를 개최하고 있다. 정의향교는 현재 사회교화 및 전통교육기관으로서 본연의 기능을 되찾기 위해 유림과 지역 주민을 위한 논어교실, 한자교실, 한글교실, 서예교실 등을 운영하며 예절교육과 인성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며 문화재청과 제주특별자치도가 지원하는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향교 서원 만들기 프로그램에 2014년에 선정된 이후 선비체험, 전패례 재현 행사, 서예교실, 한자교실, 전통 혼례, 전통 놀이체험 등의 방문객 체험 프로그램을 매년 지속적으로 실시 운영 중이다. 본 영상은 2018년 향교 서원 아카이브 구축 사업으로 문화체육관광부의 유교부문 국고보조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